오늘 말씀의 제목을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랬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먼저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 소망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서 오늘 2022년 송구영신예배를 드리게 됨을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박수 한번 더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예. 예, 코로나19로 어느새 2년이 넘었어요. 예, 많은 어려움과 힘든 일과 또한 안타까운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전하려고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를 애굽에서 돌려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기럇 여아림 그 사람들이 받아서 법궤를 모셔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아살을 성별해서 기름 부어서 그 하나님의 법궤를 잘 지키게 했어요. 그리고는 20년이나 지났어요. 그때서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이유가 뭐냐? 자기들 처지가 비참해지니까. 왜 비참해졌냐? 바로 블레셋 때문입니다. 블레셋이 가시처럼 얼마나 침략하고 빼앗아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했는지 몰라요. 아주 고통과 압박을 가했던 것입니다. 그때서야 하나님을 사모하게 됐더라. 사모. 이 사모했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 원어적으로는요, 크게 울다. 다르죠. 우리는 사모 사랑하고 마음에서 연모해서 이렇게 그리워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사모라는 단어는 크게 울부짖다. 왜 그랬을까요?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여러분들이 전심으로 정말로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냐? 그렇다면 바알이든 아스다롯이든 그동안 섬기던 모든 나라의 우상들을 다 없애버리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을 블레셋의 압박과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그 말을 다 듣고 온갖 우상들 신상들을 가져다가 땅속에 깊이 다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이제 하나님을 바라는 마음이 되었어요. 백성들이 이렇게 순종하자 사무엘이 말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이게 모이시오. 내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러니 미스바로 다 모이라고 합니다. 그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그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의미로 물을 갖다가 그래서 물을 막 부으면서 금식하고 또 회개하고 그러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제 그곳에서 백성들의 그 미스바에서 사사가 되어서 활동을 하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 하는 소리를 블레셋이 들었습니다. 블레셋이 듣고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연합군을 만들어서 쳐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이제 벌벌 떨며 두려워했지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여호와께 쉬지 말고 기도 좀 해주시오. 그리고 우리를 저 블레셋 사람들에서 구해주시오 하고 막 호소를 했어요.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여 이스라엘을 살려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을 하셨는데요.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치려고 아주 가까이 쳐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과 벼락이 치면서 그들을 정신없게 만드는 거죠. 너무너무 겁난 이들은 정신없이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대승리를 하게 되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이가 충천해서 그 도망치는 사람들을 벳갈 아래까지, 미스바기 위쪽으로 아래쪽까지 쫓아가서 모두 다 죽였어요. 대승입니다. 사무엘은 바로 미스바와 센 그 지역입니다. 그 사이에 바로 기념비 돌을 하나 세웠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다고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하는 뜻으로 에벤에셀이라 했습니다. 이 에벤에셀이란 원래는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걸 기억하기 위해서 돌에 새겨서 에벤에셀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블레셋을 무섭게 쳐서 쫓아내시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는 이스라엘을 공격해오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블레셋을 막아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성들도 에그론에서부터 가드에 이르기까지, 가드가 어디냐면 지금 뉴스에 나오는 가자지구예요. 현대명으로 가자지구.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아유, 골치 아픈 사람들입니다. 성경이에요. 안 없어진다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이 가드에 이르기까지 모두 이스라엘이 다시 찾았어요. 빼앗겼던 땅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 땅의 원주민 아모리 족속이에요. 원래 아모리 족속이 살았거든요. 그 아모리 족속과도 아주 이제는 싸우지 않고 평화롭게 지내게 되었어요. 즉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온 이스라엘이 평강을 누리며 살게 되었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은 20년 동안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다른 말로 왜 20년이 지나서야 하나님을 찾았을까요? 하나님 언약궤는 일찍이 이스라엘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기럇 여아림 내내 이스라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요르단 위쪽, 요르단 쪽. 예. 왼쪽은 사해 쪽, 밑에 사해고. 그러니까 오른쪽인데 그 기럇 여아림도 내내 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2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에 그들 하나님의 법궤에도 신경 안 썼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통치와 억압으로 고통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는 비록 이스라엘 땅이긴 하지만 여전히 블레셋 지배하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무엇을 했을까요? 우상을 섬겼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섬긴 그 바알과 아스다롯 신은 어떤 우상이냐면, 바알은 우리가 알지만 만유의 주, 만유의 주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뭐냐면 소유주, 소유주 또 있습니다. 최고의 남신, 남자신, 남신. 그리고 풍요와 풍년을 가져다주는 농경의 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숭배했어요. 자, 또 아스다롯은 뭐냐면 최고의 여신입니다. 그래서 전쟁과 성, 섹스, 예, 바로 이 성의 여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그들의 제사 의식에는 음란한 행위가 필수적으로 행하여졌대요. 당시 이스라엘은 이렇게 블레셋 통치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도 저버리고 우상숭배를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20년이 지나서야 블레셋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지? 왜 우리가 고통받지? 그때서 하나님을 찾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식었던 그 믿음의 열정이 다시 회복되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하나님을 저버리고 블레셋의 압력을 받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오늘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세속적 신. 뭘까요? 세속의 유행을 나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그 노예적 편안한 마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노예적 편안이라는 건 노예 편안. 이게 그 편에서 길들여서 끌려가다 보니까 그게 그냥 어느새 편안해진 거예요. 그냥 거스르는 게 우리 더 싫어. 세상 것이 익숙해지면 그걸 안 하는 게 더 힘들어. 다른 말로는 신앙은 거스리고 그게 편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세상의 유행과 여러분이 많은 트렌드입니다. 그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세속적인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세속적 유행을 나도 모르게 따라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풍요를 소유하고 강한 힘을, 권세죠, 원하고 색심에, 아름다움이 아니라 색심이를 아주 강조하는 성이 개방되고 그냥 무분별하기 때문이에요. 뭐 젠더도 없잖아요. 남자, 여자, 중성, 여자가 남자, 남자가 여자. 오늘날 인터넷에 유튜브와 뭐 우리 알다시피 넷플릭스, 아프리카 TV 등 뭐 그리고 많은 음란 사이트에는 온갖 음란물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대요. 물론 지금은 보기만 해도 법의 처벌을 받습니다. 보기만 해도. 따라서 지금도 계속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블레셋의 압박과 고통, 그 압력에 의해서 당하는 우상숭배와 같은 그 세속적 통치와 억압이 우리를 지금요 공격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무엇에 통치와 억압을 받고 있는가? 지금 뭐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않습니까? 우리 정치가 우리를 뭐 탄압한다고 다 민주에서 나는 소리고 독재는 아니니까. 근데 뭐가 문제죠? 그렇습니다. 세속이 문제입니다. 세속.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 같지만 세속의 통치와 억압에 곧장 지배를 받으며 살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을 모르는 게 더 큰 문제라는 거죠. 그런가? 돈, 성공, 출세, 그리고 개인의 쾌락, 즐거움을 로망하는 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점점. 마귀는 이것을 아주 교묘히 이용해요 끌고 갑니다. 기가 막히십니다. 이걸 끌고 가요. 왜? 때문에 우리는 세속의 유행과 그런 트렌드에 무분별하게 분별 없이 끌려가지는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 끌려가지는 말아요. 분별을 잘해야 돼요. 이것은 우리가 해도 되는구나, 이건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이죠. 자, 세속에서 받은 여러 가지 이건 삶의 압박에서 벗어나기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특히 유명 연예인들이나 스포츠계에 부유한 사람들의 저택과 그런 삶의 모습들이 방송에 나오면 솔직히 잠깐은 초라해지죠.
사실입니다. 그리고 당장 어떻게 돈을 좀 벌어볼까? 뭐 그런 생각도 할 겁니다. 야, 나도 저렇게 몇백억짜리 에? 건물과 몇백억짜리 저택, 몇 억도 아니고, 그리고 몇 억짜리 명품카, 이런 세속적 부유와 쾌락에 끌려가는 것이 바로 뭐냐? 통치를 당하고 압박에 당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 그것을 우리가 선호한다면 블레셋에 끌려다니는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다, 그 말씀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 지난해를 한번 감사하고 돌아보면서 이제 올해 새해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에벤에셀 하나님. 자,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을 공격에서, 블레셋의 공격에서 아주 건져주신, 도우신 하나님입니다. 그들을 살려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평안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까지 팬데믹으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힘들고 사회적으로 불안하고 답답하고 또 고통스러운 날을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벤에셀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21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새해 2022년도를 맞이하는 이 예배를 통하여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뭐냐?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란다면 에벤에셀은 하나님은 여기까지, 즉 항상 도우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사람은 기분 나쁘면 도와주다가 말지만 하나님은 서로 설사 잘못했다 할지라도 범죄했다 할지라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기만 하면 그 온인 돌이킴에 따라서 하나님은 도우시는 거죠. 세대가 자꾸 이제 발전해 나가면서 또 모든 것이 발달해 가면서 우리 신앙인들은 더 큰 압력을 받게 되는 겁니다. 물론 믿음이 있으면 그걸 압력이라 느끼지 않을 겁니다. 관여치 않으니까, 거기에 크게 흔들리지 않으니까. 그러나 우리 믿음이 없으면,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바 그 믿음의 의지가 없다면 나도 모르게 끌려가는 거죠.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일터 직장에서 모든 데서 우리를 끌고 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 풍속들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지혜롭게 잘 우리 물리치기도 하고 때로는 함께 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가 주도로 해서 끌어가기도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끌어가는 세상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는 넓게 넓게 확장되어져 가고 복음이 퍼져나가는 거죠. 우리가 숫자가 작다고 침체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작을수록 더 뭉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몇 명 안 되니까 이들 흩어지자. 아, 우리 몇 명 안 되니까 그냥 그대로 있자. 뭐 해봤자 되겠어? 그건 큰일 날 일입니다. 우리는 작고 연약할수록 뭉쳐야 단합하고 하나 돼야죠. 누구를 의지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왜? 하나님은 도우시는 분이니까. 누구를? 우리를. 어떻게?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건져주신 것처럼 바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에벤에셀 하나님, 오늘 소망교도 여기까지 도우심이 있어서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또 에벤에셀 하나님은 여기까지 도와주셔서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가 지난해를 바라봤을 때, 그리고 지지난해를 바라봤을 때 정말로 언제 이것이 처음에는 곧 끝나겠지. 근데 1년 지나자 언제 끝날까? 근데 지금도 끝이 안 보입니다. 이제는 오미크론이 또 난리 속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연합군을 이루어서 쳐들어오는 블레셋, 거기에는 정말 게임도 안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회개의 믿음을 보시고 온전히 돌아온 모습을 보시고 하늘의 천둥과 번개, 사람의 힘으로는 어쩌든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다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지켜내시고 구원해내십니다. 오늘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고 합니다. 소상공인들은 말도 못하고요, 개인도 말할 수 없이 경제적으로 힘들고 여러 모든 것들이 마치 동맥경화라는 것처럼 콱콱 막혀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강하시고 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오늘 지금까지 나를 도우신 하나님, 오늘 또 내일도 변함없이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 2021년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음을 감사하고 불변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새해 2022년을 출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2년도 새해 첫날을 예배로 드리게 하시고 시작하게 하시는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지난해도 도우셨듯이, 아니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와주셨듯이 앞으로도 영원토록